손 내밀면 닿을 듯한 추억이 그림자 되어 지친 내 마음 위로해주고 다시 나를 살아가게 해. 더는 사랑이 없다 해도 남겨진 내 삶인데, 가야 할 내 길인데, 그것이 내 삶인데.
모든 것을 산다는 것은 기묘한 일입니다. 지금은 물음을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면 아마도 당신은 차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먼 미래의 어느 날 해답 속으로 들어가서 해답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린 물고기는 나이든 물고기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어. 저는 바다라는 곳을 찾고 있어요. 그러자 나이든 물고기가 말했지. 바다? 그건 지금 너가 있는 곳이야. 그러자 어린 물고기가 다시 대답했어. 뭐라고요? 여긴 그저 물속일 뿐이잖아요. 라고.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이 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대단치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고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